오, 그치. 우와.
동휘보감.
그래서 너가 이제 계속 뒷땅이 났던 건 아니고 가끔 가다가 슈퍼 뒷땅을 쳤다면서.
네. <laughs>
그러면은 그렇게 된 이유를 한번 찾아볼 거거든.
네.
한번 그럼 쳐보자. 오, 나왔다.
뭐 나왔다 얘기하면.
<laughs> 아니, 생각보다 카메라 켜니까 갑자기 잘 쳐가지고 이거 오늘 뒷땅을 치긴 하나 했어.
<laughs>
자, 뒷땅을 되게 원초적으로 좀 알려줄게. 우리가 공이 있는데 이 헤드 클럽이 뒤에 맞는 거잖아. 한마디로 이 손목의 움직임이 조금 더 빨리 풀렸다는 거야. 근데 이러한 이유가 왜 생기는 거냐면 손목이 경직이 돼서 그래. 그러니까 나영이가 좀 편안하게 잘 칠 때 보면은 되게 채찍처럼 툭툭 치는 느낌이 드는데, 특히 이제 필드에 나가게 되면은 우리가 잘 치고 싶으니까, 내가 저기다 잘 보내고 싶으니까 몸에 힘이 들어가 버리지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손목도 경직돼서 왼팔을 단단하게 만들어. 그래서 이 왼팔이 골프채라고 생각을 하면 돼. 그리고 이 손목의 움직임은 부드럽게. 이런 식으로 내가 왼팔은 적어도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손목의 힘을 빼서 스윙을 해줘야지 가볍게 가볍게 치면서 뒷땅 없이 똑바로 칠 수가 있는 거야. 그럼 나영이도 한번 해보자.
구독!
자, 일단 먼저 이렇게 흔들흔들 움직여 볼까? 그치. 힘 툭 빼고 흔들흔들. 그치. 여기에 왼팔의 힘은 살짝 줘볼게요. 줘놓은 상태로 흔들흔들. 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견고하게 지금 힘을 빼면서 스윙할 수가 있는 거야. 처음에는 우리가 작게 한번 해볼까? 너무 좋았다. 그래서 이렇게 처음부터 아 이렇구나 해서 바로 가는 것보다는 점점 키워가는 게 좋아. 자, 아까 다시 흔들어 볼까? 힘 주고, 그렇지? 그렇지? 그렇지. 올라가 하프까지. 그렇지. 앵글 더 들어가게. 그렇지. 손목 힘 투. 그렇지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손목의 움직임이 코킹 자연스럽게 들어가잖아. 너가 일부러 손목을 꺾으려고 한 게 아니라 더 힘을 빼니까 더 앵글이 들어가죠. 지금 그 정도 높이에서 한번 쳐보자. 백스윙. 좋아요, 좋아요. 그러니까 지금은 좀 아까와 다르게 힘으로 치는 것 같지는 않아. 아 정말? 아, 이 헤드 무게 반동으로 치는구나라는 게 느껴지잖아. 그러니까 손목 앵글도 잘 들어갔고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풀스윙 한번 해볼 거야. 자, 일단 테이크 백. 그렇지. 흔들, 흔들. 자, 하프. 흔들. 자, 손목 더 가볍게. 그렇지. 그렇지. 자, 풀스윙. 그렇지. 회전하면서. 오케이. 쳐보자.
나이스.
지화자.
손목 앵글 너무 좋았어. 지금 손목의 힘이 싹 빠지면서 정말 이 헤드 무게만 딱딱 던지는 거거든. 끌고 와서
좀 되게 부드럽게 지나간 느낌?
되게 부드럽게.
네. 프로님이 힘 빼라고 엄청 했었었는데 힘 빼면 막 좀 헐렁대는 느낌이고 이랬는데 왼팔이 잡으니까 확실히 뭔가 손목은 엄청 부드러운데 팔은 단단해서 좋았어요.
맞아. 그렇지. 힘을 빼고 치는 거는 사실 많이 알고 있는 사실이야. 그런데 힘을 빼느라고 힘을 안 주는 구간이 너무 많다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적어도 왼팔만큼은 단단히 힘을 줘서 잡는 이 기준점이 있어야, 그래야 손목의 움직임을 내가 헐렁거리게 스윙을 하더라도 견고하게 칠 수가 있는 거야. 결국에 우리가 손이 컨트롤하기 때문에 손이 부드러워야 되는 거지, 몸은 오히려 단단해야 돼. 단단하지 않을 거면 운동을 왜 하겠니, 선수들이.
<laughs> 그래서
<laughs> 그치? 오히려 그냥 근육이 없게 만들지.
어깨 하지.
힘 안 들어가게. 말이 안 되는 거거든. 우리가 이 채찍처럼 공을 좀 자연스럽게 뒷땅이 안 날 수 있게 잘 치려면은 왼팔의 힘, 손목의 힘은 빼고 스윙을 하면 되고, 지금처럼 작게 먼저 연습을 하면서 느끼면 좀 좋다는 거지. 마지막으로 치고 마무리 해보자. 오, good shot.
진짜 편해요.
그치. 우와, 거리가 너무 많이 나가는데?
<laughs>
너무 잘했어.
진짜, 와, 진짜 짱이다, 이거.
그냥 이렇게만 치는 거야.
구독하시오.